파란 점보조씨로 변신! 앞으로 가자! 어? 앞에 다른 점보조씨들도 있어! 점보조씨를 많이 모아줘야 돼! 열쇠도 모으고 이제 둘이 되었다! 파란 점보조씨 둘을 합체하면 우와! 초록 점보조씨가 되었다! 초록 점보조씨 둘을 합체하면 반발리나로 변신! 이제 공격해볼까? 파이트! 공격! 우와, 뒤에서 오필라버드도 공격한다! 그래도 반발리나한테는 안 되지! 반발리나의 힘을 보여줘! 우와, 반발리나 한 방이면 끝난다! 성공! 재밌다, 재밌다! 다음에 합체하면 어떤 괴물이 나올지 한번 가보자! 이번에도 파란 점보조씨들을 많이 많이 모아야겠지? 이제 여섯 마리 모았고 장애물 잘 피해서 도착! 모두 모두 합체해볼까? 먼저 초록 점보조씨로 많이 많이 만들어주고 반발리나를 합체하니 경찰복 입은 반반이가 나왔어! 와, 신기하다! 이제 공격 시작! 반발리나와 반반이의 힘을 보여줘! 으, 저 뒤에 스팅어 플린이 공격하고 있네! 그래도 우리한텐 안 된다고! 스팅어 플린 쓰러뜨렸고 이겼다! 이번엔 달리면서 숫자를 잘 보라고! 더하기 십오, 이게 더 큰 숫자! 그리고 으, 더하기 삼! 우와, 엄청 많아졌다! 아, 이제 마이너스밖에 없네! 더 작은 숫자로 마이너스 이! 앞에 장애물 조심해! 으, 장애물 때문에 엄청 줄었어! 우리 이번에도 엄청 많이 합체해보자! 어, 빨간색 반반이가 합체하면 우와, 흰색 반반이가 나왔어! 아, 흰색 돼지코 반반이! 돼지코 반반이를 합체하면 우와, 검은색 반반이가 나왔어! 이제 공격해볼까? 우리는 최강이라고! 가자! 공격, 공격! 우와, 검은색 반반이 진짜 세다! 우와, 앞에 모두 쓰러뜨렸고 이제 뒤에 스팅어 플린도 공격하자고! 와, 우리가 이겼다! 검정 반반이까지 나왔고 이젠 어떤 괴물이 나올지 한번 가보자! 궁금하다, 궁금해! 앞에 검정 반반이들을 피해야 되는데 으악, 이런 숫자가 엄청 줄었잖아! 이제 다음 걸로 변신해볼까? 그런데 요 밑에 요 아이템은 뭐지? 화살을 누르니 우와, 오필라버드 나왔다! 오필라버드도 합체해볼까? 우와, 캡틴 피들스가 나왔네! 캡틴 피들스 두 개 만들고 이제 가자! 공격 공격! 우리는 캡틴 피들스도 두 개나 있고 엄청 센 검정 반반이도 있다고! 우와, 이제 스팅어 플린이랑 어, 여기 레인보우 프렌즈 옐로우가 흰색이 되었네! 이번에도 어떤 괴물로 변할지 한번 보자! 합체 합체! 반발리나 두 개를 합체해서 경찰복 입은 반반이가 되고 우와, 캡틴 피들스 두 개는 스팅어 플린이 되었어! 히히, 상대팀은 검정 반반이와 돼지코 반반이밖에 없네! 어, 그 생각보다 엄청 센데? 이야, 공격이다! 우와, 우리가 이겼어! 다음엔 뭐가 나올까?
이번엔 새로운 거! 하늘색 두 개를 합체하니 우와, 미친 토끼다! 우와, 엄청 세다! 이제 공격을 해볼까? 출발! 우와, 상대방은 반반이 머리가 두 개야! 힘도 엄청 셀 것 같은데 어서 공격하자! 어, 우리 거 검정 반반이 쓰러졌어! 안 돼! 휴, 살았어! 이제 우리도 머리 두 개 달린 보라색 반반이 만들러 가자! 으, 앞에 악당 반반이가 있다! 안 돼, 안 돼! 오, 마이너스 삼 피해야 돼! 으아, 그래도 또 줄었네! 어, 도착했어! 어서 어서 합체하고. 됐다! 보라색 머리 두 개 달린 반반이가 나왔어! 힘 엄청 세겠다! 이제 우리 공격! 보라색 반반이 가자! 우와, 역시 힘 엄청 세! 뒤에서 미사일 쏘는 녀석들도 어서 공격하자고! 으앙! 보라 반반이 쓰러졌어! 우와, 아슬아슬하게 성공! 그럼 머리 두 개 달린 보라 반반이가 합체하면 뭐가 될까? 어, 정말 궁금하다! 열심히 열심히 합체해주고 이제 보라 반반이 두 개 나왔다! 합체하면 오, 풀의 고깔 모자를 쓴 원래 반반이와 많이 닮았다! 그러게, 색깔만 검은색이네! 이제 공격! 우와, 얼마나 힘이 세졌나 볼까? 반반이들이 뭉쳐서 으아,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 공격, 공격! 와, 역시 지난 우리 반반이가 이겼어! 마지막까지 공격해서 우와, 이번에도 성공! 이제 뒤에서 화살이나 미사일 쏘는 괴물들을 진화해볼까? 으아, 폭탄 터져서 숫자가 엄청 줄었잖아! 으, 화살 쏘는 오필라버드를 몽땅 뽑아서 어서 합체해 진화해볼까? 오필라버드 두 개를 합쳐져서 캡틴 피데스가 되고 캡틴 피데스는 스팅어 플린으로 진화했어! 요 하늘색 괴물들도 진화해야지! 초록 괴물 둘이 합쳐져서 으악, 뭐야, 스폰지밥의 플랑크톤이 돼버렸잖아! 아, 진짜 웃긴다! 공격! 우와, 반반의 유치원 병합 괴물 만들어 싸우기 진짜 재밌다! 단순하면서도 재밌는 것 같아! 우리 다음에 더 더 더 재밌는 게임하자! 까꿍! 다음에 또 놀러올 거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뿌뿌!